3버전의 서포터 양자화합 트리비 3.1버전에 가장 많이 뽑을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 식으로 조합을 짜볼 수 있을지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카스토리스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죠. Let's go! 우선 트리비는 로빈처럼 아군에게 광역 버프를 제공하는 서포터입니다. 그리고 추피를 꽂던 로빈보다 더 적극적으로 직접 딜을 하는 구조를 가졌죠. 트리비의 추피딜 구조도 그렇고 아군이 공격한 정마리수에 따라 애충하는 능력도 그렇고 광역 공격을 하는 아군과 시너지가 나는 편입니다. 다만 로빈이 추공 이외에도 만능 소스로 이곳저곳에 들어갔던 것처럼 트리비 역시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듯하네요. 그래도 일단 지식이나 영사처럼 광역 공격을 하는 캐릭터와 조금 더 시너지가 있다는 걸 인식하고 파티를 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선데이처럼 공격력 관련 버프가 없기에 로빈을 못 받는 체포 딜러에게 트리비는 현재로서 상당히 좋을 겁니다. 최신 서포터라 체급도 뛰어날 테고요. 조합 딜러는 꽤 많은 경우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범용으로도 좋고 광역 공격 파티와 쓰면 더 좋으니까요. 그래서 예시로 파티를 좀 뽑아보겠습니다. 먼저 매순간 강해지는 영사 제이드 조합인데요. 사실 정마리 수만 많으면 더르타 없이 이렇게만 써도 훌륭한 파티입니다. 제일 처음엔 영사, 제이드, 브로냐, 로빈이었는데요. 브로냐가 선데이로 변했고 이젠 로빈을 트리비로 바꾸는 겁니다. 이러면 선데이가 로빈을 못 땡기는 불편한 점에서 벗어날 수 있고 영사와 제이드는 광역 공격이 강점이라 트리비와 시너지도 있죠. 지식이 유리한 무대에서는 정말 뛰어난 조합입니다. 그 다음은 아마 트리비의 최초 설계 의도에 가장 부합한 딜러인데요. 바로 더 헤르타입니다. 더르타의 파티에 쓰던 로빈이 찰떡 느낌은 아니었는데 이제 트리비가 나왔죠. 더르타 포함 이지식으로 구성되는 조합 특성상 트리비를 활용하기 좋습니다. 만약 서브 딜러로 제이드를 사용할 경우 제이드 전스를 트리비에게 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트리비가 제이드 스택을 쌓을 수 있는 공격형 궁과 추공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이제 범용으로서 트리비를 활용하는 파티들 차례죠. 먼저 하이퍼캐리입니다. 로빈처럼 트리비를 쓰는 방식인데요. 그냥 로빈 자리에 트리비를 넣는 게 전부입니다. 장점이라면 선데이가 로빈을 땡기지 못해서 로빈 애충이 불편했었던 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하이퍼캐리 딜러를 쓰느냐에 따라 트리비의 효율이 다소 달라지겠지만 로빈이 그러했던 것처럼 전용 서포터가 없는 딜러에게 트리비는 구세주입니다. 비소 역시 효율을 감안하고 트리비를 활용할 여지가 있는데요. 불가피한 이유로 로빈이 없다면 단순히 로빈 자리에 대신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영락끌용으로 로빈과 트리비를 모두 써서 비소를 굴리는 것도 가능하죠. 남은 한 자리에는 적 배치와 와류 버프에 따라 맥택이나 검치리, 토파즈, 선데이, 브로냐 등을 적절히 끼우면 됩니다. 그리고 아케론도 트리비를 써볼 수 있습니다. 다만 로빈이나 선데이와 비교해서 트리비는 행계증이 없기 때문에 아케론의 궁stack에서 손해를 보게 되죠. 그래서 자료에는 힐탱을 포함한 조합을 표시했지만 노힐노탱으로 갈 때 추가 서포터로서 트리비를 고려하는 걸 조금 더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조합은 양자 파티인데요. 사실 굳이 사양자를 맞출 이유는 크게 없습니다. 양자 딜러도 양자 파티를 부수고 일반적인 하이퍼캐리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파티는 을랑이 어떻게 상향되는지 지켜보는 걸로 하죠. 지금까지 3.1 버전에 가장 큰 관심을 받는 트리비의 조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혹시나 정식 출시 후에 더 신박한 빌드가 나온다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